자, 또 다른 공공시설물입니다. 최근 커뮤니티에 신기한 신호등 사진이 등장을 했는데요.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작은 신호등, 키가 작은 신호등이에요.
오.
이 사람의 키 정도 높이의 신호등인데 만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와.
초등학생들이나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눈높이에 맞춘 신호등 같은데요.
굳이 추측하라면 여기 같은 게 이제 바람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랬을 수도 있어요.
위에 있는 공항이 비행기가 있어서 그렇게 만들었을까요?
다양한 추측들이 있는데요. 정체가 뭘까요?
초등학생들이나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눈높이에 맞춘 신호등 같은데요.
글쎄요, 어린이 보호구역일까요? 그런데 아무리 둘러봐도 학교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탈락.
비행기가 다녀가지고 좀 낮게 만들어진 거예요.
<laughs> 비행기요?
비행기가 지나다니는 길이다.
과도한 해석 같은데요.
그래요. 공항에서 키 작은 신호등까지의 거리는 15km. 멀지 않은 곳에 있다 보니까 그럴듯한데요. 그런데 자세히 보면요. 키 작은 신호등은요. 4개만 있어요.
네.
비행기가 뭐 여기만 지나다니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예, 2011년 종합건설본부에서 빛고을대로 개설 당시에 교통신호기 설치 과정에서 주변의 특고압 전력 케이블의 전자파 유도로 교통신호기에 장애가 발생하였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교통신호등 높이를 기존 6m에서 4.5m로 낮추었는데 차량 신호등이 낮게 설치됨에 따라서 운전자 시야에 문제가 발생되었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보행 지규에 차량 신호등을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교통신호등 간 유도 장애로 인하여 신호등 작동 불량으로 대형 교통사고 위험이 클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자, 이 신호등을 본 시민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위에 있는 신호등이 좀 낮아요, 다른 데에 비해. 그래서 바로 앞에서 신호대기 했을 때 신호등이 더 잘 보여요.
자, 더 따뜻하게, 더 편리하게 우리를 지켜주는 공공시설물.
예, 송전탑이 먼저 설치가 된 이후에 도로가 개설되다 보니까 거기에 신호등을 설치하게 됐는데, 송전탑에 아까 그 문제점이 발생됐기 때문에 저희들이 부득이하게 차량 신호등을 낮게 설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